마이크 가토 캘리포니아주 하원 의원이 상정한 주차 개정 법안과 관련해 오늘 LA시 교통위원회 미팅에서는 주차 개정 법안의 문제점과 실용성에 대한 논의가 있었습니다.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캘리포니아 43지구를 관할하는 마이크 가토 주 하원 의원이 추진 중인 주차 개정 법안 가운데 운전자에게 주차와 관련된 평등한 요금과 벌금을 적용해야 한다는 내용에 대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And that their government views them as human beings and not just another source of revenue to fill holes in the budget.
LA시 교통위원회가 마련한 공청회에서도 주차 개정안과 관련된 문제가 논의된 가운데 고장난 주차 미터기에 차를 무료로 세우는 것을 허용했을 때 생기는 문제점들이 제기됐습니다. 일부 운전자들의 경우 고장난 미터기에 무료 주차를 제공한다면 미터기의 동전 넣는 구멍에 이물질을 삽입시키거나 시간을 알려주는 부분을 스프레이 페인트로 뿌려 미터기를 사용할 수 없게 만들고 무료 주차를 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하다는 것입니다. 법안에는 주차 미터기의 요금을 바쁜 시간에는 높은 요금을 적용하고 한가한 시간에는 낮은 요금을 적용할 수 있는 스마트 주차 미터기를 도입시키자는 내용도 담고 있습니다.
Our Transportation Committee and then the City Council will ask them to move forward and start implementing some of these changes. And that's.
이 법안 또한 미터기 주차 요금을 시간에 따라 책정하는 스마트 주차 미터기를 도입하기 위해서는 적지 않은 예산이 들어갈 것이라는 우려도 제기됐습니다. 도로를 청소하는 날이면 그 길에 2시간 정도 주차를 금하고 있는데 이 법안이 통과된다면 도로 청소 트럭이 지나간 후에는 차를 세울 수 있도록 허용하는 내용도 담고 있습니다. 이 법안이 현실화되기 위해서는 모든 시 정부의 주차 요원에게 청소 트럭의 움직임과 청소가 끝난 도로를 알려주는 GPS 시스템을 제공해야 하는데 청소한 길에 한두 시간 차를 세우기 위해 수백만 달러를 투입시켜야 할 수도 있다는 지적입니다.
That technology involves radio transmissions, roll call briefings, and then ultimately they are broadcast over the radio for each area office.
캘리포니아에는 허술한 주차 법규와 시스템 때문에 일부 운전자들이 벌금 폭탄을 맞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어 주와 로컬 정부 예산에 맞춘 현실적인 주차 개정 법안이 시급하다는 지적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LA18 프라임 뉴스 이삼현입니다.